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성령 강림에서 시작된다. 성령의 권능이 임할 때 교회는 세워지고 복음은 땅끝까지 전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성령 강림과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말씀 붙잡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그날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순절 성령께서 임하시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은 한 곳에 모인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다른 언어들로 말합니다. 그때 각 나라에서와 예루살렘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그 말을 듣고 놀랍니다. 각자 태어난 곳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어떤 이들은 제자들이 새술에 취했다고 조롱합니다. 백이십 명의 문도들이 한 마음 한 뜻을 따라 다락방에 모일 수 있었던 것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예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의 본격적 출발은 말씀에 순종하던 자들에게서 이루어졌습니다. 약속의 말씀에 붙들려 순종할 때 기다림이 끝나고 새로운 시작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날은 교회의 출발점이자 하나님 나라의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령 강림의 세 가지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하늘로부터 임한 권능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령의 임재를 강렬하게 묘사하는 바람과 불의 혀 같은 장면을 봅니다. 바람은 하나님의 숨결을, 불은 정결케 하시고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성령의 임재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교회를 세우고 세상으로 파송하기 위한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성령님은 단순한 위로자가 아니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목표를 향해 매진하게 합니다. 성도다운 강인함을 가지고 사명자로 살아가도록 독려하시며 용기와 힘을 주시는 동행자이십니다. 어떤 난관에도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사명에 충실하도록 순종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두 번의 부르심, 구원의로의 부르심, 그리고 사명의로의 부르심, 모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일입니다. 성령 강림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삼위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기도하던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들에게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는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둘째, 언어의 장벽을 넘어선 복음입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고 말씀합니다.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제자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되었습니다. 성령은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어 복음을 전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 나라 확장이 더 이상 특정 민족이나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온 세상으로 확장되는 전환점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복음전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교회의 이미지가 실추되고 그리스도인들이 맛을 잃은 소금처럼 땅에 버려져 사람들의 발에 밟히는 이때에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멈추지 않고 계속됩니다. 장벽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이며 오늘 지금도 일하시는 성령님의 지도와 인도하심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는 것의 문제입니다. 복음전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개인의 열망이 아니라 삼위 하나님의 간절한 열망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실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셋째, 성령의 역사를 향한 반응입니다. 사람들은 놀라며 서로 묻습니다. 이 어찌된 일이냐? 그러나 어떤 이들은 조롱하며 세술에 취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언제나 놀라움과 거부를 동시에 불러옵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은 세상 속에서 갈등과 대립을 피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은 복음의 길을 열어가십니다. 교회와 복음의 배타적인 이 시대에도 성령께서는 하나님 나라 확장을 멈추지 않고 계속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예수를 주라 고백하고 예수를 저주하며 배도하지 않는 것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이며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세상은 믿는 자들과 교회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할 때 조롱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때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의혹의 눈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진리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내주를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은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며 성령께서 행하게 하심을 따라 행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령 강림 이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복음 전도의 사역을 감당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 성령 강림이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살펴봅니다. 첫째, 성령은 교회를 세우는 능력입니다. 성령은 단순히 개인의 영적 체험을 위해 임하지 않으셨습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세상이 하나님 나라의 증언을 듣게 하기 위해 임하셨습니다. 개개인 심령의 성령께서 내주하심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예외일 수 없다는 중요한 사실을 알게 합니다. 둘째, 성령은 복음을 모든 장벽을 넘어 전하게 하십니다. 언어와 문화, 민족의 차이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장애물이 되지 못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오히려 그것이 복음 전파의 통로가 됩니다. 우리가 가진 능력이나 역량 때문에 머뭇거릴 수 있으나 복음 전도가 삼위 하나님의 간절한 열망이며 명령이기 때문에 성령님은 이 선한 목적을 위하여 자발적으로 일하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셋째, 성령의 역사는 세상 속에서 갈등을 동반합니다. 누군가는 놀라워하고 또 누군가는 조롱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는 사람의 반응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복음은 반드시 땅끝까지 전해집니다. 기독교 이천 년 역사는 가시밭에 피어난 한 송이 백합과 같습니다. 사람들의 몰이해와 사탄의 방해로 가는 길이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님의 주도로 지금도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일을 계속 이루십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오늘도 계속되는 하나님 나라 확장의 현재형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실 때 교회는 움직입니다. 복음은 세상을 향해 흘러갑니다. 하나님 나라는 지금도 자라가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시도록 순종하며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시작되고 완성됩니다. 성령 강림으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공동체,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안에 계신 진리의 성령님과 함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으로 드리는 소망의 아침 기도를 하겠습니다. 주님, 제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제 삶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지게 하소서. 성령님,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제 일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언하게 하소서. 주님, 성령의 역사를 조롱하는 세상 한가운데서도 담대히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